요즘 티비에 볼만한 게 없나요? 어, 이건 괜찮아 보이는데요?
Ever wish time would just stand still for a minute?
비키, 뭐 봐?
Careful what you wish for. These two friends are hitting the pause button at the most inconvenient times ever.
으, 이런 건 내 타입 아닌데. 어, 이런 형편없는 거 충분히 봤어. 이제 실제로 공감할 수 있는 영화를 보자. 어때? 아니, 이게 무슨 짓이야? 흠, 내가 보던 거 봐야지.
Yep, it's time for the pause challenge.
자, 훨씬 낫지? 너도 그렇게 생각하잖아. 아닌데, 여기 내가 먼저 와 있었거든? 이런, 이 싸움이 끝나기나 할까요? 저런, 둘이 이것 때문에 몸싸움을 하네요. 이봐, 너희들. 어? 너한테 얘기하는 거야, 비키. 그리고 케빈, 너도. 어? 응? 우리한테 얘기한 거라고? 뭘 봐야 할지 모르겠죠? 두 사람 제 얘기를 잘 들어요. 우와, 이 사탕 좀 봐. 티비 화면을 주시하세요. 두 사람에게 최고의 도전 과제를 줄 테니까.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을 테스트할 거예요. 이 도전에 성공할 만큼 특별하다고 생각하세요? 네, 완전 준비됐어요. 입안에 피자 한 조각 다 넣은 적 있나요? 그럼 주먹은요? 우와, 저 사람 입이 얼마나 큰 거야? 아니면 주먹이 엄청 작은가? 주먹 쥐고 준비하시고 넣어보세요. 비키 입을 크게 벌려요. 이 트릭의 중요한 점은 손 관절이 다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. 비키는 손가락도 다 넣지 못하네요. 비키, 나 됐어? 성공한 거야? 좀 도와줄게. 입 조금 더 크게 벌릴 수 없어? 좋았어. 손 관절이 다 들어갔어. 이제 문제는 주먹을 어떻게 다시 꺼내냐는 거네요. 휴, 큰일 날 뻔했네요. 휴, 불쌍한 턱 좀 쉬게 해주세요. 여러분은 이렇게 코를 벌렁거릴 수 있나요? 보기엔 쉬울 것 같죠? 여러분, 콧구멍 움직이는 거 보세요. 케빈하고는 비교가 안 되네요. 저 움직임 좀 보세요. 으휴, 마침내 이 친구들이 이상한 걸로 하나가 됐네요. 손가락 꼬아본 적 있나요? 손가락 전부 말이죠. 다른 손의 도움을 받지 말고 말이에요. 우와, 저건 인간이 아닌 것 같은데? 얘들아, 나 되는 거야? 지금은 어때? 된 것 같아? 세 번째는 성공할 거야. 아니네. 아니, 이 나머지 손가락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한 번에 한 손가락씩 해보자. 이것 봐요. 됐어요. 그리고 짠! 두 배로 놀랍네요. 나 뭔가 강력해진 것 같아. 슈퍼맨이라도 된 것 같은데? 우와, 나도 할 수 있어. 봤어? 당연하지, 케빈. 당연히 할 수 있지. 자, 오늘의 완전 특별한 승리자는 비키네요. 잘했어요, 비키. 이야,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사탕이에요? 더 없어요? 이건 진짜 내 인생 최고의 날이야. 축하해요, 비키. 케빈도 좀 나눠주세요. 울기 전에 말이에요. 네? 그걸 혼자 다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?
요가 선생님이 보고 있나? 아니지? 그럼 이제 다음 챌린지로 넘어가 볼까? 이번 챌린지는 물병과 탁월한 균형 감각이 필요합니다. 누워서 물병을 이마에 두고 그대로 일어설 수 있겠어요? 물병을 몰래 테이프로 붙여둔 거 아니죠, 벨라? 대체 어떻게 한 거예요? 너희 차례야. 자, 그럼 한번 도전해볼까? 좋아요. 물병은 제대로 올려뒀고요. 괜찮아요, 케빈. 할 수 있어요. 그럼 머리를 들어 올려보죠. 보이지 않는 줄이 머리를 천천히, 천천히 들어 올리는 거라고 상상해보세요. 우와, 잘하고 있어요. 이제 조심하세요. 발을 딛고 일어서는 게 가장 까다로운 부분이에요. 아, 아슬아슬했어요. 천천히, 천천히. 못 믿겠어. 성공이다. 라나도 케빈처럼 잘할 수 있을까요? 힘내, 라나. 할 수 있어. 오, 예. 둘 다 성공. 놀랍네요. 줄넘기 참 재밌죠? 네, 오 분만 한다면요. 하지만 이 막대 걸레와 함께라면 줄넘기가 좀 더 재미있어질 수 있어요. 막대를 놓치지 않고 몸 전체를 막대 사이로 통과시킬 수 있겠어요? 조심하세요, 벨라. 한 번 더 움직이면 짠! 제대로 성공했네요. 자, 이제 너희도 해봐. 알겠어, 해볼게. 그치만 이 트릭을 위해선 약간의 공간이 필요해. 자, 한번 해보자. 어, 벨라가 할 땐 몰랐는데 왜 이리 어려워 이거? 오, 예, 머리를 넘겼고 이제 다리를. 음, 인간 매듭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셨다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요? 아, 분명히 멍들었을 거예요. 이번 챌린지는 미리 경고를 해줬어야 했나 봐요. 어, 나 얼음 가져올 테니까 그동안 네가 해봐. 자, 라나, 잘할 수 있겠어요? 한쪽 다리를 먼저 넣은 후에 나머지 몸을 넣는 게 요령이에요. 마지막 다리도 잊지 마세요, 라나. 그리고 이렇게 성공했습니다. 괜찮아요, 케빈. 붓기가 다 가라앉으면 라나가 어떻게 했는지 잘 보여줄 거예요. 이번엔 여러분의 균형 감각을 테스트할 거예요. 일 분 정도 빙빙 돌아주세요. 우와, 케빈 잘 봐. 다 돌았다면 종이를 내려놓고 그 위에 양발을 올려보세요. 네, 벨라는 성공입니다. 자, 그럼 빙글빙글 돌아보세요. 조언을 드리자면 이 챌린지 전에 거한 식사는 하지 마세요. 아, 라나가 도는 것만 봐도 어지럽네요. 자, 이제 종이 위에 올라가세요.
와, 갑자기 방의 위아래가 바뀐 건가? 케빈은 어때요? 일 분간 회전한 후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겠어요? 자, 이제 진실의 순간이 왔습니다. 우와, 바닥에 종이가 세 장은 있는 것 같아. 나 성공했어? 아, 아직도 빙빙 도는 것 같아. 휴식할 시간을 잠시 줄게요. 아, 비키. 이런, 정말 사방팔방 돌아다니네요. 오늘 아침에 커피를 엄청 많이 마셨나 봐요. 그래, 나 갈게. 안녕. 가방은 어쩌고? 빨리 내 발에 올려줘. 그래. 와우. 그건 어떻게 한 거야? 정말 대단했어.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볼까요? 그냥 배낭을 걷어차서 팔로 잡으면 돼. 봤지? 꽤 멋지지, 그치? 시간이 절약된다니까. 에밀리도 한번 해보려고 하나 봐요. 그런 묘기를 부리려면 약간의 연습이 필요할 것 같네요. 네, 어쩌면 아주 많이 필요할지도. 이런 에밀리 쉬엄쉬엄 해요. 다치겠어요. 인정하자고요. 이번 트릭은 에밀리는 확실히 실패한 거예요. 아, 그렇게 하면 되네요. 얘들아, 선물 갖고 왔어. 어? 뭔지 궁금한걸? 또 상자야? 선물은 기프트 카드네. 내 거야. 야, 내가 먼저 찾았어. 티비 보는 것보다 훨씬 재밌네요. 놔, 이건 내 거야. 잠깐만, 내게 생각이 있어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진짜? 그냥 포기해. 야, 어디가? 그만 좀 움직여, 제발. 카드를 떨어뜨리고 이마로 잡자. 기회는 열 번씩. 좋지? 너 먼저 해, 릴리. 시작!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? 릴리는 이제 진통제가 필요할 것 같아요. 라나, 그거 일부러 놓치게 하는 거 아니에요? 네 차례야, 라나. 해보니 그렇게 쉽진 않지?
아, 이런. 좋아. 아, 성공이야. 아, 이런. 예! 난 지름신 좀 영접하고 올 테니 이따 보자. 가자. 내가 양말 좀 사줄게.